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이백구십구 장, 이백구십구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구 장입니다. 이백구십구 장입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십삼 절까지 말씀을 오늘은 다 읽겠습니다. 이백칠십구 페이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오늘 고린도전서 십삼 장 우리가 한 절의 말씀을 길지만 다 읽었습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의 끝부분을 보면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그랬습니다. 고린도 교회 예언도 잘하고 방언도 잘하고 온갖 종류의 지식과 물질과 모든 것이 풍성한 은사가 많았던 고린도 교회 안에 너희는 그런 것들보다 더 초월적이고 고등한 더 수준 높은 은사를 사모하라. 사람들은 십이 장을 마무리하면서 궁금했을 것입니다. 더욱 큰 은사는 무엇인가? 오늘 십삼 장에 넘어와서는 처음부터 사랑이라고 하는 은사를 우리에게 강조합니다. 갈라디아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처럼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열매 중에서도 가장 첫 번째로 나오는 대표적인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사모해야 될 것이 많이 있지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도 우리에게 중요한, 어찌 보면 성령 충만의 가장 큰 증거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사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일 절에 보니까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 사실 고린도 교회는 방언에 대하여 관심이 많았던, 또 방언을 자랑했던 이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고린도 교회가 가장 자부심을 갖고 있는 것들을 다 할지라도 그 중에 사랑이 없다면 소리나는 구리, 그냥 의미 없는 그냥 악기 소리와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냥 소리만 나는 것이지 그 이상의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방언에 대한 부분에 대하여 일단 방언보다 사랑이 더 중요하다. 다시 말하면 사랑이 더 중요하고 그 방언 가운데 온전한 사랑이 담겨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를 보니까 이 절에 예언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예언도 즉 고린도 교회는 관심이 많았던 은사였는데 예언을 하고 모든 비밀과 지식을 알고 이 모든 것, 특별히 믿음이 있다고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거기보다, 어, 거기에 사랑이 결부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결국은 예언과 믿음이 있다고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의미가 없다. 같은 말이죠. 울리는 꽹과리와 똑같다. 오늘 삼 절에 보니까 사실 남들을 구제하는 것, 현대사회에서 교회마다 가장 자부심을 갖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누구를 도와줬다. 누구를 도와주는 것 참 중요하지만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다. 사실 우리는 사랑으로 구제할 것 같은데 때로는 사랑 없이도 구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서운 말씀인데요. 하여튼 겉으로 드러나는 모든 구제와 봉사, 거기에도 사랑이 없을 수가 있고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유익이 없다. 이렇게 오늘 얘기를 합니다. 일 절부터 삼 절을 보면 오늘 고린도 교회 안에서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모든 것에 대하여서 이것과 사랑을 비교하여 사랑이 더 중요하다. 이런 일들에 사랑이 같이 붙어있지 않으면 마치 빛이 비추지 않는 미술관처럼 아무리 좋은 그림이 있어도 깜깜해서 볼 수 없는 것처럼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유익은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 절부터 칠 절까지를 보면은 이제 사랑의 성격들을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쭉 나와서 칠 절에 모든 것을 참고 믿고 바라며 견딘다. 그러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 독자적인 이러한 것이라기보다도 사랑이 어디에든지 같이 결부되면 그 모습에 이것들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아까 말한 대로 방언도 할 수 있고 예언도 할 수 있고 믿음과 구제와 봉사 다 중요한데 그것이 그냥 사랑이 없으면 의미가 없지만 이런 사랑의 특성들 사 절부터 칠 절까지가 결부될 때 온전한 빛을 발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팔 절 이하를 보면은 마지막 십이 절까지를 보면은 이 땅의 모든 은사들이 얼마나 한계가 있는지 오늘 팔 절에 보니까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않는다, 실패하지 않는다, 사랑은 계속 영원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예언도 언젠간 그친다. 칠, 팔 절에 보니까 방언도 언젠간 그친다. 너희 지식과 지혜, 아름다운 말들도 언젠가는 다 폐해지고 없어진다는 것이죠. 마치 유통기한이 짧은 무슨 식료품처럼 다 금방 이것을 언젠가는 폐하게 된다.
구 절에 보니까 이 땅에서 그렇게 아는 것이 많다고 그렇게 예언 잘한다고 해도 우린 이 땅에서 부분적으로 하는 것이다. 부분. 마치 우리가 코끼리 몸의 한 부분을 조금 만져보고 코끼리를 다 만졌다 하는 것처럼 부분적으로 안다는 것이죠. 십 절에 보니까 온전한 것이 올 때에 나중에 주님 앞에서는 그 영광의 자리 앞에서 이 땅에 부분적으로 하던 것은 다 폐해지고 없어질 것이다. 십일 절에 보니까 어린아이 시절을 얘기합니다. 이 땅에서의 모든 은사와 달란트는 어린아이 시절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조금 아는 것 같은데 잘 모르고 뭔가 부족하고 뭔가 좀 어색한 어린아이의 모습, 나중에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는 것처럼 마지막에 온전케 된다는 것이죠. 십이 절에 보니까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은데 거울로 본 당시의 거울은 이렇게 동으로 만든 거울이었는데요. 정말 사람이 보일까 말까 하는 아주 희미한 거울이었습니다. 우리가 지금처럼 보는 선명한 거울이 아니라 어슴푸레 보이는 거울 가지고 사람들이 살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얘기하죠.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다. 오늘날로 치면 거울로 보는데 왜 희미하지? 당시 거울은 그랬다는 것입니다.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선명하게 아주 초고화질 에이치디 텔레비전으로 보는 것처럼 선명하게 마지막에 얼굴을 보는데 이 땅은 그렇지 못하다. 결국 오늘 팔 절부터의 말씀은 이 땅에서의 은사와 이 땅에서의 모든 대단한 것들이 다 부분적이고 희미하고 어린아이처럼 온전하지 못하다. 결론은 십삼 절입니다. 이 땅에서의 믿음, 오늘 이 절에 보니까 너희 믿음이 있을지라도 믿음, 소망, 사실 소망은 오늘 많은 걸 바라고 기다리는 것인데 다 중요한 것이지만 사랑이 영원토록 남고 사랑이 제일 중요하다. 오늘 본문에는 사랑의 은사를 강조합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바울은 모든 능력과 믿음, 구제와 헌신보다 우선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이 절과 삼 절에 보니까 사랑이 제일 중요하다. 사랑이 제일 중요하다. 독자적인 사랑의 의미도 있지만 다른 것들의 사랑이 꼭 결부되어야 한다는 것은 무슨 요리할 때 조미료를 넣는 것처럼 사-, 사랑이 다 담겨 있는 것이 될 때 비로소 힘을 얻는다. 마치 우리가 무슨, 어, 에스겔의 마른 뼈와 같이 뭔가 이렇게 사람이 정말 죽었다 힘이 없다고 할 때 생기를 불어넣는 것처럼 각각의 은사와 달란트는 사랑에 붙어야 생기가 붙는다. 이런 뜻입니다. 두 번째를 보면 바울은 사랑의 구체적인 속성과 모습을 어떻게 설명합니까? 사 절과 칠 절에 보면 이건 그대로 읽을 수밖에 없는데요. 사랑은 참아야 되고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는다. 무례히 행치 않는다. 자기 유익만 구하지 않는다. 성낸다. 화내지 않는다. 악한 걸 생각하지 않는다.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다. 진리를 기뻐한다. 참고 믿고 바라며 견딘다. 이렇게 바로 사랑의 속성이라는 걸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보면 바울은 왜 믿음, 소망, 사랑 중 사랑이 제일이라고 말합니까? 무엇보다 팔 절에 보면은 힌트가 있는데요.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한다. 사랑만이 영원하다 이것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예언, 방언, 지식, 고린도 교회 가장 대표적으로 자랑했던 은사들 언젠간 다 폐한다, 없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사랑이 영원하다. 사랑이 영원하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사랑이라는 걸 말할 때 이 사랑의 뜻이 무엇일까? 오늘 본문을 주석하면 이 사랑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을 실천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참 사랑은 완전한 사랑, 온전한 사랑 함께 찬송가를 불렀는데요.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아는 것이 사랑의 첫 단계입니다. 내 사랑을 남들에게 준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내가 사랑을 모르기 때문에 내가 사랑을 스스로 만들 수 없습니다. 우리는 어떤 발광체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스스로 빛을 발할 수가 없고 우리는 반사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하나님의 빛을 받아서 반사할 뿐입니다. 무엇보다 내가 이 땅에서 주님의 사랑을 깊이 아는 것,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아는 것, 어떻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위해 이 땅에 보내주셨는가? 어떻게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모진 고난과 십자가 모든 종류의 수난을 다 당하셨는가? 내가 뭔데 이렇게 악한데 아무 가능성 없는데 왜 나를 위해 사랑을 베풀어 주셨을까? 내가 왜 죄 짓고 회개하면 용서해 주실까? 왜 내 죄를 보고도 못 본 척 해주실까? 왜 내 모든 걸 다 덮어주셨나? 왜 옆에 사람은 사랑하지 않고 나만 예정하여 나만 특별히 사랑하시는가? 이런 것들에 대하여 깊이 묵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은 지가 수십 년이 되어도 교회 생활 오래 해도 십자가 사랑을 오늘도 묵상해야지만 능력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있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버틸 수 있냐 하면 십자가 사랑을 매일 붙잡아야 되죠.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 아, 이렇게 사랑해야 되는구나. 아무리 아무리 알아도 사랑할 힘이 없고 사랑할 능력이 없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아, 사랑이 중요하구나 이렇게 알았다면 오늘도 십자가의 사랑을 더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 사랑을 알면 알수록 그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사랑이 내 안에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우리 집에 뭔가 물이 있어야 남들에게 물을 주는 것처럼 내 안에 은혜의 물이 가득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 안에 먼저 사랑을 알게 해주시고 그 사랑을 베풀게 해 주옵소서. 조금 더 나아간다면 나는 방언도 못하고 예언도 못하고 돈도 없고 지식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우리 자신을 생각할지라도 이거 하나 구할 수 있습니다. 사랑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는 다른 은사는 부족하지만 사랑의 은사가 풍성하게 주옵소서. 내 옆에 방언하고 예언하고 돈 많고 지식 있는 사람들보다 교회를 위해서 남들을 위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사랑의 은사만큼은 내가 최고의 은사를 갖추게 주옵소서. 어제 말씀처럼 사랑의 은사를 사모합니다. 주님, 제 안에 오늘도 사랑의 은사 부어주옵소서. 내가 다른 거는 부족해도 사랑의 은사만큼은 우리 혜성교회 안에서 제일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우리의 오늘 기도 제목이 된다면 우리 주님은 기뻐하실 것입니다. 네 번째를 보면 모든 것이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바울의 고백을 통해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도 다 있어도 아무것도 아니라 오늘 우리가 과연 나는 진정한 사랑의 은사를 사모하고 있는가? 무엇보다 내가 오늘 다른 은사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사랑이 없으면 오늘 본문은 좀 상처가 될 수 있겠습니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아무것도 아닌데 우리가 대단한 것처럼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죠. 부분적으로 알면서 다 아는 것처럼, 조금 아는데 다 아는 것처럼 이 땅의 우리 교만의 모습은 무섭습니다. 오늘 우리 기도 제목은 이것인데요. 무엇보다 주님의 사랑의 은사가 나에게 부족합니다. 교회에서 봉사도 많이 하는데 봉사하다가 막 다툽니다. 알고 보니까 아, 사랑은 다투지 않는다고 했는데 아, 내가 사랑의 은사가 부족하구나. 교회에서 뭔가 많은 일 하는데 막 혈기가 나고 마음에 불편한 일이 생기면 아, 내가 사랑이 아직도 부족하구나. 내 안에 뭔가 사랑의 은사가 부족한데 주를 위해서 이렇게 일할 수도 있구나. 사랑이 없이 봉사할 수 있구나. 근데 오늘 본문에 의하면 사랑이 없이 봉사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으니까 주여 나에게 사랑부터 채워주옵소서. 목회자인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가 우리 모든 사역에 사랑이 다시 담겨질 수 있도록 아침에 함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바울이 제시한 사랑의 모습 중에서 내가 실천하기 어려운 부분은 무엇입니까? 특별히 사 절부터 칠 절까지를 보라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사랑을 온전히 실천하기 위해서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오늘 사 절부터 칠 절 중에 나에게 제일 부족한 거 한 가지를 뽑아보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제일 부족한 거 한 가지를 뽑아서 오늘 이 부분에서 저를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 사모하면 주께서 기뻐하시고 이 부분을 온전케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또한 나를 살면서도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풍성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이 땅 가운데 증거할 수 있는 주의 백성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를 깨워주시고 주 앞에 나오게 하셨는데 오늘은 사랑의 은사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이러한 사랑을 베풀지 못하고 다른 일을 많이 하고 영적 은사도 있고 교회에서 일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때론 사랑이 없이도 일했던 점을 하나님께 회개하며 고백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는데 우리는 사랑 없이도 너무 많은 일을 하고 너무 많은 것을 아는 것처럼 자부심을 가질 때가 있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기도 제목 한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무엇보다 주의 사랑의 은사를 우리에게 가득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사랑의 은사가 담겨져서 이 사랑의 은사로 말미암아 내 안에 다른 은사들이 빛을 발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하나님의 독생자를 내주신 사랑, 지금도 우리를 돌보시는 성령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사랑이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온라인 심방이 있습니다. 오늘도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하루 종일의 모든 교회 사역들, 그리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직장 생활과 가정 생활, 또 이 나라 이민족 하나님 붙잡으시고 오늘 하루도 나그네 인생길 믿음으로 기쁨으로 달려가는 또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수요일의 백대 기도 제목은 양육과 훈련을 통해 우리 성도들이 성숙하고 성장하도록 기도하는 날입니다. 사십삼 번부터 오십육 번까지 오늘 아침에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